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 일입니다. 여기는 히카마 농장 단촌면 구계리 이천육백 평입니다. 자, 여기는 오월 팔 일 날 파종을 했습니다. 오월 팔 일 파종하고 오늘 십팔 일이니까 한 달 열흘 만에 이렇게 자랐습니다. 오늘은 장마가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히카마 옆에 있는, 어, 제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은 풀이 하나도 없이 모두 히카마입니다. 저쪽에 초록이 진한 곳은 풀이 함께 있는 히카마 밭입니다. 네 사람이 풀을 뽑고 있는데 이천육백 평에 이틀은 안되고 삼 일 동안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서울에서 영양교사, 교육청, 서울시청, 서울시 교육청, 농수산식품공사, 서울특별시 농수산식품공사 관계자분들과 사십오 명 버스 한 차가 히카마 농장 견학을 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서울학교 급식에 적용을 하기 위해서 농장 견학을 하고 히카마를 시식하고 품평회를 할 계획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히카마 볼까요? 빠지지 않고 거의 대부분 다 구멍마다 올라왔습니다. 아주 멋지게 히카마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히카마 대중화의 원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히카마 농민들 화이팅 하십시오.